정부는 설 연휴를 앞두고 팔백사십억 원을 투입해서 농축수산물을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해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취약계층에 대한 전기요금 인상도 일 년 더 유예할 계획입니다. 엄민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부는 오늘 비상경제장관회의를 열고 설 민생안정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역대 최대 수준인 팔백사십억 원을 투입해 성수품 가격 부담을 덜기로 했습니다. 사과와 배의 대형마트 정부 할인 지원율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로 올리기로 했습니다. 업계 자체 할인 삼십 퍼센트를 합하면 최대 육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이 제공됩니다. 배추와 무는 가용 물량 사만 오천 톤을 최대한 방출하고 수입 신선란 백십이만 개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또 대표적인 제수용품인 명태 육천 톤과 국내 생산이 감소한 오징어, 고등어는 각각 팔백 톤, 천 톤을 공급할 예정입니다.
성수품을 역대 최대 이십육만 톤을 공급하고 할인 지원에 전년 두 배 이상인 팔백사십억 원을 투입하여 가격을 전년보다 낮게 관리하겠습니다.
전통시장 소비 활성화를 위해 온누리 상품권의 월 구매 한도를 이백만 원으로 오십만 원 높이고 설 연휴 기간 무이자 할부 기간도 최대 십이 개월까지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취약계층에 대한 전기요금 인상도 유예할 계획입니다. 장애인과 기초생활수급자 등 취약계층 삼백육십오만 가구에 대해 지난해 전기요금 인상 때 일 년간 유예했던 인상분 적용을 일 년 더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도 취약계층은 가구당 월 최대 육천육백사 원의 전기요금 할인을 받게 됩니다. 대체 공휴일을 포함한 설 연휴 기간 고속도로 통행료는 면제되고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를 타고 역귀성하는 경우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SBS 엄민재입니다.